생생이 너 방송 나와도 돼? 좀 부담스러워?
네. 아니요.
그래, 인사 한번 해줘. 아, 생생이 뭐야. 남친구분 요즘 방송 봐? 뭐 봐?
제가 오빠요.
아, 거짓말 하지 마. 요즘 잘 띄엄띄엄 보더만. 생생이가.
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.
아이고, 첫째가. 아,
빨간 솜사탕 줄까요? 파란 솜사탕 줄까요? 노란 솜사탕 줄까요? And happy virus. 나 여기 있어, 여기 서 있어. 이렇게 너만 보고 기다려 난. Oh 나의 birthday처럼 첫 데이트처럼 너를 기다려 waiting for you. 거기 있어, 거기 서 있어. 이렇게 너만 보고 기다려 난. 하얀 솜사탕처럼 첫 키스처럼 뜨게 forever with you.
아이고, 아, 뭐야, 셍셍아. 너 예전부터 근데 셍셍이가 온다, 온다 그러면서, 맛 예전부터 엄청 온다고 너 준석이 알아?
네, 알아요.
그러니까. 아, 뭐야, 진짜. 아,
짠기오시다.
그래, 야, 너.